자, 오늘 뉴스장터는 화면에 보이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소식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재미있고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임영웅은 연예인의 연예인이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연예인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다, 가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분이 김용옥 선생님입니다. 팔십오 세의 김용옥 선생님은 임영웅의 찐팬임을 뭐 여러 방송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열렬하지 않습니까? 임영웅 때문에 자기가 어려웠을 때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 그리고 젊음을 느낄 수 있었다. 가슴을 두근두근하게 하는 것이 임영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각 방송에 나올 때마다 임영웅의 찐팬임을 고백을 해서 어, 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내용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가수는 코요태 빽가예요. 빽가. 이 빽가가 오늘입니다. 이십칠일 금요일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 시 탈출 컬투쇼에 출연해서 재밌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를 해서 지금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내용입니다. 빽가가 아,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신의 어머님이 임영웅 씨의 찐팬인데 제가 아니라 임영웅을 낳았어야 했다고 <laughs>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한 방송에, 방송 전화통화를 통해서. <laughs> 재밌잖아요? 말하자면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어, 빽가가 어느 트로트 하는 프로그램에 나갔을 때 어머니랑 전화 연결을 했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빽가가 천구백팔십일 년생인 모양이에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빽가를 낳는 게 아니라 임영웅 생일이 생년이 천구백구십일 년이잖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임영웅을 낳았어야 했다고 말씀하셨다. 그런 말씀을 할 정-, 하실 정도로 임영웅을 너무 사랑한다고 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오늘 라디오에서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지금 웃음을 자아냈는데 그것처럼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지 않습니까? 요즘은 이제 발라드도 하기 때문에 뭐 트로트 가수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자신의 아들이 힙합이라든가 트로트나 발라드와 좀 거리를, 거리가 먼 장르의 노래를 하는 자식을 둔 엄마는 트로트를 좋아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 힙합이나 뭐, 뭐죠? 랩 같은 거 하는 것은 좀 그 나이 드신, 어, 부모님 입장에서 보면 좀 이상한 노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머님들이 주로 임영웅을 좋아하는 거예요. 임영웅 팬인 경우가 많은데 오늘 이십칠일 오늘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빽가가 자신의 엄마도 임영웅의 찐팬인데 차라리 <laughs> 나를 낳기보다는 십 년 후에 임영웅을 낳았어야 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이게 또 기사가 된 거예요. 자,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라디오에 출연해서 빽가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임영웅 한 것이 소재가 돼서 제목이 뽑, 뽑힌 겁니다. 이렇게 제목을 뽑아야 또 이 기사가 클릭수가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봐서 어, 엠비씨 연예네요. 이 인터넷 신문이 이렇게 기사를 쓴 거예요. 이런 제목의 기사를 썼다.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임영웅은 어, 자식이 가수인 어머님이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 팬인, 임영웅 팬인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빽가뿐만 아닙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또 이게 있습니다. 뽕숭아학당에 출연했던 노브레인 기억하십니까? 자, 노브레인의 김민준입니다. 자, 노브레인의 팀원인 김민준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어, 듀엣을 구성을 했습니다. 임영웅과 듀엣을 구성할 때 노브레인 김민준이 임영웅을 선택했는데 임영웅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산상 같은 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김민준의 어머니도 임영웅의 찐팬이라고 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어머니의 찐팬인데 김민준의 어머님과 이렇게 영상통화를 한 거예요. 미국에 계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영상통화를 뽕숭아학당에서 했던 것이 그때 당시에 방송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영웅시대, 어머님이 영웅시대 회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영웅시대 어머니와 영상통화 좀 합시다 라고 해서 했는데, 자, 재밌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임영웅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영상통화를 통해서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어머니, 저 좋아하시는 거 진짜예요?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임영웅은 정민준 옆으로 다가가면서 저 민준이 형이랑 친해졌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정민준이 어머니에게 엄마, 엄마, 노브레인이 좋아, 영웅이가 좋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laughs> 대답을 했겠어요? 머뭇거리면서 대답을 하지 않고 웃음으로 지나갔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전화가 끊기니까 임영웅이 영상편지를 한 겁니다. 영상편지를 통해서 어머니 나중에 한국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미국에 가든 한번 꼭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머니 건행. 이렇게 자, 어머니에게 영상편지를 해서 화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노브레인도 이렇게 트로트와 거리가 먼 노래를 하거든요. 발라드와 좀 거리가 먼 장르의 노래를 하기 때문에 이런 노래를 하는 가수를 자식을, 자식으로 둔 어머니는 임영웅의 찐팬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다시 말씀드리면 임영웅은 연예인의 연예인이기도 하고 연예인의 부모님의 소위 말하는 찐팬을 둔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어, 임영웅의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을 쓴 가수가 이적이지 않습니까? 이적도 뽕숭아 학당에 나와서 자신의 엄마가 임영웅의 찐팬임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임영웅과 뽕숭아학당에서 다행이다라는 노래를 듣고, 이 노래를 듣고 이적이 우리 어머니도 굉장한 팬이다. 그리고 오늘 이 노래를 듣는 이 순간이 최고의 시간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인연으로 이적이 임영웅의 정규앨범, 첫 번째 정규앨범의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어, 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머님이 아주 찐팬이라고 합니다. 이적이 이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이 내 아들 노래를 부르는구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임영웅을 내 아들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들 노래, 내 진짜 아들 이적이 만든 노래를 부르는구나. 이렇게 멘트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적이 한 멘트는 이겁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가 영웅씨 굉장한 팬이시다. 오늘도 아마 보시면, 이 방송을 보시면 와, 내 아들이 내 아들 노래를 부르는구나. 임영웅이 이적의 노래를 부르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 않으실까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이 다행이다라는 라는 무대가 최고의 시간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임영웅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연예인의 연예인, 연예인의 말하자면 가수의 아들을 둔 엄마나 아버님의 찐팬을 둔 연예인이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재밌잖아요? 그만큼 임영웅에 대한 말하자면 찐팬들이 많이 속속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들은 다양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연예인의 부모님도 어 이렇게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임영웅의 팬클럽 어, 공식 팬카페에 가입한 어, 회원 수가 십칠만인가 십팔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영웅시대는 이 팬카페 회원만을 영웅시대라고 하지 않습니다. 영웅, 이 임영웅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들 모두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줄잡아 아마 이백 내지 삼백 정도는 되지 않, 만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임영웅의 팬덤의 회원들이 다양한데 그 중에서 연예인, 가수의 어머님이나 아버님, 부모님들의 음, 영웅시대 회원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연예인의 연예인, 가수를 자식을 둔 부모님의, 에, 부모님이 찐팬인 그런, 어, 가수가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오늘, 어, 코요태 멤버인 빽가가 자, 이렇게 컬투쇼에 출연해서 임영웅과 관련해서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서 우리 어머님이 천구백팔십일 년에 나를 낳을 것이 아니라 천구백구십일 년에 임영웅을 낳았어야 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자, 이렇게 멘트를 한 것이 있어서 이 부분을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